나 몽식 이젠 참을 수 없다. 오늘부터 불량 학생으로 다시 태어나겠어. 야, 빠박이 너 나한테 명령하지 마. 옷 갈아입고 올게. 역시 이 옷이 잘 어울려. 하하하 하하하. 자, 오늘의 첫 번째 미션은 폭발로 경찰을 유인해서 구멍에 빠뜨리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어디 보자. 저쪽에 노란색 화살표가 보이긴 하거든요? 저곳으로 달려가 보면 이게 뭐지? 공사 현장인 것 같은데 여기 <gasps> 커다란 구멍이 있어요. 아, 여기다가 경찰을 빠뜨리면 와, 이거 절대로 못 올라오겠는데. 자, 그러면 우선 폭발물로 경찰을 부르도록 합시다. 제가 지난 시간에 샀던 요거 파이어 크래커 활용해가지고 한 요쯤에다가, 아, 근데 선생님 있는데 에라 모르겠다, 뻥 터뜨리면, 자, 오! 경찰차 출동했죠. 어떤 자식이 지금 학교에서 폭력을 유발하고 있냐? 경찰이 출동했는데, 자, 경찰을 이곳으로 유인해야 되는데 지금 경찰이 어디로 오나요? 정문 쪽으로 오나? 일단 망보러 가자. 경찰 쫓아오고 있죠. 여기 바로 도망가버리기. 숨막히는 추격전. 자, 지금 뒤에 경찰 쫓아오고 있죠. 오기 오기 오기. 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그러면 여기 위에 뭐 안 덮어도 빠지려나? 일단 여기 반대편에 서 있어 볼게요. 경찰 아조띠 아조띠 그러디 깔끔하게 빠뜨려 줍니다. 저 아도띠 어떡하나? 오, 없어졌어. 아, 이렇게 범죄자가 되고 마는 것인가. 두 번째 미션은 매직 포션을 마시고 5명의 학생을 짜부시키세요 거든요. 그 과학 실험실에 있는 헐크가 되는 포션을 마시는 미션인 것 같은데, 그건 또 내가 지난 시간에 미리 선행학습 좀 했지. 자, 과학실이 제 기억상 2층에 있었거든요. 여긴가? 여기 아니고 어디였더라? 아, 여기다. 여기 비밀방으로 들어가면 초록색 포션 요거 마시면 되거든요. 꼴깍 꼴깍 꼴깍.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파이어! 콧구멍까지 거대해진 슈퍼 울트라 헐크로 변신해서, 자, 학생들을 이제 뭉개봅시다. 야, 너 뭉개지고 싶냐? 뭉개지고 싶어? 여기 바로 끝장내고. 뭐야? 나 한 명밖에 안 끝장냈어. 4명 남았다고 하지. 야, 너 일로 와. 아, 이 친구 어떻게. 아, 안되겠다. 밖으로 나가가지고 친구들 좀 집어 던지고 해야겠구만. 야, 너 초록둥땡이 처음 보냐?
내 말 무시하냐? 야, 너 일로 와. 아, 안 들어지네. 그럼 어쩔 수 없다. 바로 그냥 뚝뚝딱 뚝뚝딱 끝장내버리기. 선생님까지 뚝뚝딱 뚝뚝딱. 가능한 부분? 와, 선생님 내가 키가 작을 때는 나만 보면 헤드락 거시더니 이제 나 무시하는 거 보세요. 일로 와. 뚝뚝딱. 게임일 뿐입니다. 저 실제로 이러는 거 아니에요. 자, 뚝뚝딱 뚝뚝딱 뚝뚝딱. 아, 선생님이 훨씬 세네. 선생님 한 명을 로켓에다가 매다세요. 요것도 굉장히 잔인한 미션이 될 것 같은데 우선 헐크 변신 풀릴 것 같죠? 오케이, 풀려주고, 내가 로프가 있나? 인벤토리에 줄 있네. 요 로프를 활용해서 일단 선생님 한 명 슉! 오케이! <laughs> 됐다. 자, 따라와. 좋은 말 할 때 따라오시죠. 그 다음에 로켓으로 데려가라고 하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얻은 신상 아이템 요 제트팩을 활용한다면 뭐야? 아, 이렇게 날아가야 되는데 지금 로켓이 저기에 보이죠? 저쪽에다가 매달아야 되는데 지금 요 제트팩이랑 로프를 같이 쓸 수 없나 보네. 아, 그게 좀 아쉽다. 하지만 괜찮아요. 근데 왜 화살표는 저기에 있지? 얘를 데려가는 게 아닌가 보네요. 그러면 일단 교실 안으로 들어가 보자. 아이, 뭐야. 화살표 따라왔더니 그냥 로프가 있네. 나 로프 이미 있다고. 목표물 발견, 목표물 발견. 바로 던져버리기. 됐다. 그 다음에 빠르게 지금 로켓이 있는 곳으로 가야 되거든요. 자, 등으로 걷지 말고 포복하지 말고 걷습니다. 교육생 지금 벌써 힘든 티 냅니까? 힘들지 않습니다. 일어납니다. 아, 일단 계속 끌고 가야겠네. 자, 로켓가 있는 곳에 도착하긴 했거든요. 거의 뭐 강아지 산책시키듯 대머리 선생님 한 분 데리고 왔는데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지? 요거를 던지면 되나? 오! 와우! 와우! 바로 우주로 날려버리기! 근데 선생님도 같이 탔나? 와우! 깔끔하게 마무리해줍니다. 오늘 범죄 굉장히 많이 저지르는데 벌써 둘이나 해치웠다규.
오케이.
그럼 바로 다음 미션 가볼게요. 교장쌤을 제트팩에 태워서 타워에 떨어뜨리시오. 요거 좀 재밌겠는데. 우선 교장쌤 찾으러 갑시다. 저기 지금 2층에 계신 것 같은데 교장쌤 바지 내리기 전에 고분고분 날 따라오시죠. 여기 계신 것 같죠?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제트팩을 착용해.
그 다음에 교장쌤! 오케이! 일단 교장쌤 든 다음에 창문으로 나간다. 창문으로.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꼈다, 꼈다, 꼈다. 오케이! 와우! 깔끔하게 지금 교장쌤 이동 중이죠. 잠깐만, 타워에다가 떨어뜨리라고 했으니까 타워 저기 저건 것 같은데? 빠르게 날아와서 떨어뜨려버리기! 여기! 아, 이거 아닌가? 아, 여기 아니네. 교장쌤 미안해. 자, 다시. 이 타워가 아닌가? 자, 여기 위에다가 한번 조심스럽게 놔! 오케이! 교장쌤 아직 안 끝났어요. 어딜 집에 가시려고, 어딜 퇴근하시려고. 일로 옵니다. 교장쌤 바로 들어가지고. 자, 흔적을 남기면 안 돼요. 증거를 남기면 안 돼. 그러기 위해서 여기 상어밥, 상어밥! 오케이. 아, 교장쌤 잘 버티신다. 어디 가시려고? 교장쌤? 바로 들고 상어밥! 됐나? 오케이! 됐다. 다시 학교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활을 이용해서 5명의 친구들을 괴롭히세요. 요게 또 내 전문 아닙니까? 일단 활 들어. 그리고 야, 너 반에서 몇 등이야? 몇 등이야? 아, 얘 아닌가? 아, 지금 숫자 카운트가 안 되는 걸로 봐서 이 친구는 아닌 것 같고. 야, 너지? 일로 와. 오케이, 얘 맞네, 얘 맞네. 얘만 뚜 카페. 때린데 또 때리기? 꽂은 데다가 또 꽂아버리기. 오케이, 오케이. 어딜 도망가려고? 뚫어뻥 공격이다, 이 따시가. 바로 끝장내줍니다. 고슴도치를 만들어버리겠어. 뭐야? 와우! 요런 식으로다가 미션 끝내면 됩니다. 라두. 내 이름은 선재. 나는 공부밖에 모르는 범생이었지만 오늘부터 달라지겠어. 불량학생으로 다시 태어나겠어. 우선 제일 먼저 해보고 싶었던 거는 요 줄을 활용해서 여러 명을 묶는 거거든요. 일단 요 학생 되네. 여러 명 안 되니? 아, 이거 여러 명 되면 꿀잼인데 그게 조금 아쉽다. 요 한 명 가지고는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야, 분수로 들어와. 여기서 샤워 좀 해라. 자, 교육생 뒤로 치침, 앞으로 치침. 말 똑바로 듣습니다. 알겠습니까? 요런 식으로다가 갖고 놀기 가능하고, 그 다음에 또 쓸만한 게 요거 중력포? 아, 요것도 좀 한계가 있는 총이에요. 재미가 없어. 지금 제가 원하는 건 뭔가 이런 애들 로프로 매달아가지고 차에 탄 다음에 바로 그냥 차로 전력 질주하는 약간 그런 그림인데, 자, 일단 너 싸움 좀 잘하게 생겼다. 바로 묶어버리기? 따라옵니다. 주차장으로 끌고 갑니다. 여기서 이게 타지기만 하면 대박인데, 잠깐만.
지금 차에 묶었죠? 아, 오케이. 느낌 왔다. 오, 된다, 된다, 된다. 느낌이 왔다. 자, 일단 너도 여기다가 매달고. 자, 지금 깔끔하게 5명 매달았거든요. 요대로 달려보자. 얘들아, 준비됐니? 자, 광란의 질주 가는 거야. 여기. 아, 이 모습을 보고 싶다. 자, 와우, 지금 끌려오는 거 보이시죠? 요거지. 바로 요 맛 아닙니까? 바로 5명 그냥 나한테 까불지 마라. 더 이상 나 놀리지 마. 나 참지 않아. 자, 목표는 어디다? 바다다. 바다로 바로 달리면서 마지막에 내려버리기. 오케이. <laughs> 보자. 어떻게 됐어? <laughs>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평소에 착한 일 많이 하고 덕을 쌓으란 말이야. 뭐야? 지금 상어가 오고 있긴 한데. 자, 너희들 상어밥이 되렴. 나 먼저 도망간다. 안녕. 빠르게 도주각 잡아줍니다. 점점 더 재밌어지고 있는데 과연 앞으로의 커스텀 모드에서는 어떤 것까지 가능할지 제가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